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국민의힘 김기현호가 출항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한 김기현 신임 대표는 문재인 정권의 오 년 동안 이 한일 관계가 악화된 것을 비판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이 한일 관계 해법에 힘을 실었습니다. 또 총선을 향해 일 초 일 분 허투루 쓰지 않겠다. 이 당원들 그리고 당직자들 그리고 국회의원들에게 일종의 경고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김기현의 리더십이 어떻게 발휘될지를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자, 어제 전당대회에서 김기현 후보가 당대표로 일 차 투표에서 선출되는 기염을 통했습니다. 오십이 점 구 퍼센트의 높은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낙선한 이 위 이 안철수 후보는 어제 이 김기현 신임 대표의 이 당선 수락연설이 시작되자마자 자리를 떴습니다. 이건 상당히 예의에 어긋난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패배를 하더라도 이 위, 삼 위 다 그 자리에 앉아서 경청을 합니다. 그런데 어제 안철수 의원은 속이 상했는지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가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안철수 의원이 또 당을 나가는 게 아니냐, 뭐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안철수 의원이 방금 전 입장문을 내고 김기현 지도부를 아낌없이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참으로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지금 다음 총선을 위해서는 당이 이제 똘똘 뭉쳐야 합니다. 사실 지난 전당대회 기간 내내 저도 좀 마음이 아팠던 것이 네 명의 후보들이 나오고 서로 경쟁하고 공격하다 보니까 특히 김기현 대표의 이 땅 투기 의혹을 나머지 세 명이 제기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총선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안철수 이 위 후보 방금 전 이 깔끔한 응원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자, 반면 이번 네 명 중에서 꼴찌를 한 황교안 전 대표 측이 이 황교안 티비를 통해서 이 전당대회 투표 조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자, 황교안 전 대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 이천이십이 년 대선 사전투표 등에 대해서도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과학적 근거가 있다면서 황교안 티비가 전당대회 투표 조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건 또 뭘까요? 아무튼 지금 당이 하나로 뭉쳐야 하고 이제부터는 가야 합니다. 그리고 뭐 투표, 개표 해보니까 득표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일 차 투표에서 과반을 바로 압도적인 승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또 아 이거 조작 투표다, 부정선거다 이렇게 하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 온당한 것인지. 아무튼 지금 국민의힘 안철수, 황교안 두 후보의 명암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낙선한 이 위 안철수 의원이 방금 전 당원들의 선택을 겸하게 받아들인다며 이제 원팀이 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페이스북 글을 통해 안철수 의원은 높은 투표율과 결과로 당원들의 뜻을 알 수 있었다, 이같이 말했습니다. 전당대회는 끝났다. 치열했던 경쟁을 뒤로하고 이제 원팀이 되어야 한다. 새로운 김기현 당대표 지도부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안철수의 진면목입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지금 미래를 향해 나가야 하고 총선에서 승리를 해서 이제 윤석열 정부의 발목을 잡는 민주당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되는데 지금 또 분란이 나면 어떡하겠습니까? 안철수 의원의 방금 전 그런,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안철수 의원은 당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저를 끝까지 지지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와 함께 송구한 마음을 전한다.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저도 꺾이지 않고 더 단단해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어제 안철수 의원은 이십삼 점 삼칠 퍼센트로 이 위를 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오십이 점 구삼 퍼센트로 압도적인 표를 얻었습니다. 자, 반면 황교안 측은 지금 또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자, 이 황교안 티비, 유튜브 채널 황교안 티비는 오늘 국민의힘 경선 투표 조작 빼박 증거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황교안 전 대표 측 인사들은 영상에서 지난 사 일부터 칠 일까지 실시된 전당대회 투표 참관 결과 오 초 간격으로 집계되는 실시간 투표인수가 열 명 단위로 끊어지는 이유 등을 들어 조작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황 전 대표 측은 과학적인 의혹이다. 캠프에서 이와 같은 사실이 황교안 전 대표에게 보고됐다고도 했습니다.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는 중앙선관위의 K-보팅 시스템을 이용한 모바일 및 자동응답 시스템 에이알에스 방식으로 치러졌습니다. 자, 황교안 전 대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 이천이십이 년 대선 사전투표가 조작됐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이 같은 황교안 전 대표의 주장이 사실과 다르다며 지난해 오월 황교안 전 대표를 고발한 상태입니다. 자, 아무튼 뭐 다 떠나서 지금 신임 김기현 지도부가 첫 출범한 오늘 황교안 티비가 이런 의혹을 제기한 것에 대해서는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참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 강성규 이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에 대한 고발건도 이 기회에 취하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